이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칠 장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구백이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교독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실 때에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함께 읽으시고 아, 십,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스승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군대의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뜻을 아는 말에 살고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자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선자는 의의 면류관이요 악인은 자수의 영원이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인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 얻어 행하는 일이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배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아멘. 예, 날마다 잠언 말씀 앞에 아, 서실 때에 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 또한 주님께 더 가까이 인도하여 주시고 아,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성령님께서 아, 우리를 또 순종하는 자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또 간절히 사모함으로 이 아침에 예배의 자리에 아, 서게 됩니다. 아, 잠언 말씀을 보다 보니까 정말 아, 삶의 방대한 분량을 아, 다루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들과 아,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주님의 진리를 아, 살아낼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삶의 아, 여러 가지 영역에 대해서 다루기 때문에 아, 이 잠언 말씀을 아, 묵상할 때마다 주님, 제가 이 말씀을 아, 하나하나 다 지켜 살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러한 생각이 또 떠오르면서 아, 결국에는 아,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정말 아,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때에 내가 내 힘으로 이 말씀을 살아내려고 하면 쉽지 않지만 아, 주님께서 우리 또한 아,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때에 그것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음, 우리가 공동체 생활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시간을 나누고 삶을 나누기 때문에 삶 속의 모든 것이 드러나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교회도 공동체가 되어지고요. 우리가 사회나 여러 가지 직장 속에서도 다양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여러 가지 삶 속에서 관계 속에서 우리의 내면의 모습들이 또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큰 공동체 생활이라고 한다면 또 단연 가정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잠언 말씀에서도 우리의 가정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살아내는 자리로 나아갈 것인가, 그 부분을 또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단어에는 자식 농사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농사 중에 다양한 수확의 형태가 있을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우리의 자식의 농사를 어떻게 지었는가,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을 통하여서 또한 어떠한 삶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가, 그것도 굉장히 삶의 큰 부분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어떻게 살아왔는가, 우리 집 밖에서 사회에서 직장에서의 위치가 있지만 이 집 안에서 가정과의 관계에서도 나와의 또 위치가 나타나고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서 오늘 우리가 잠언 말씀을 또 붙들고 나아가실 때에는 이 가족 관계에서 적용이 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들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 말씀에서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사실이시죠. 이 가화만사성이라고 하는 것, 가정의 평화가 내 삶의 모든 평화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평강의 왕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온전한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그것을 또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이 상황들을 보면은 처음으로 이제 교회의 기반이 놓여지고 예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상 명령을 이루라고 말씀하시면서 정말 치열한 이 영적 전쟁 속에 어떻게 우리가 교회의 기초를 놓는지에 대해서 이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이 영적 전쟁과 이 신앙을 생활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 그 부분을 강조하는 것이 이 신약 성경이 되어질 것 같은데, 가만히 또 신약 성경을 들여다보면은 이 삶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침을 주시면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특히 가정생활을 이 신약 성경에서도 굉장히 강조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말씀에서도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정말 아, 피상적으로 우리에게 그냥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성령님께서 정말 우리의 삶을 아, 만져주시고 붙들어 주실 때에 이것도 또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부부관계뿐만이 아니라 골로새서서는 또, 또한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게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가정관계라는 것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것이며 이 부부관계와 또 자녀와의 관계, 이 모든 가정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우리가 화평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에서도 또 동일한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을 통하여서 너희가 이 땅에서 장수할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하시면서 이 가정 안에서 화목을 이루는 것이 얼마나 또 주님의 뜻에 합당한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육 절에서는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안이라 라고 이렇게 또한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의 가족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살아내지만 우리의 가정 생활 안에서 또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드러날 때에 이 가정의 화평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서는 또 우리가 자녀를 많이 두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또 양상들을 젊은 세대 가운데 나타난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은 이 땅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는 것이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가 되는 줄로 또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말씀에서도 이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과 같고 이 화살통에 가득한 자가 복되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여 주시면서 우리가 또 많은 자녀와 또 이 손주들을 통하여서 이 땅의 삶을 누리고 번영하는 것이 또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허락하여 주신 큰 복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잠언 말씀 속에 이 삶의 지침들을 볼 때에 인간 관계 속에서 너무나도 이 중요한 부분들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실생활에서 우리가 이 어떻게 가정을 잘 세워나갈 수가 있을까? 이 잠언 말씀에서는 정말 삶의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지만 오늘 또 한 가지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의 또 혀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이 부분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관계 가운데 서로를 세우고 권면하는 자리로 나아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여 주십니다.
여러 가지 또 이제 말씀으로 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오늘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칠 절에서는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십 절 말씀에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이십칠 절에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이십팔 절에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우리가 항상 때에 합당한 말을 하고 정말 지혜로운 말을 함으로써 여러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말을 아껴야 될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잠잠할 때에 이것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낼 수 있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정관계에서도 너무나도 적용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진리가 됨을 우리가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에 우리가 부부관계나 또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물론 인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오를 수가 있고 서로 상대방의 행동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지만 어떠한 행동으로 하는 것보다도 내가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이 말을 하는 것, 때로는 이 말을 아끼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고 또한 내가 때에 합당한 말을 하고 또한 지금 이 말을 꼭 할 필요가 없다면은 이 잠잠한 것을 통하여서 이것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낼 수 있다. 이것을 또 우리에게 말씀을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참 오늘 말씀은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도 우리의 가정생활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날마다의 삶 속에서 우리의 순간순간 삶 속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나타낼 수 있는가라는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에 굉장히 이 부분이 크게 다가오는 것이 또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 잠언 말씀 앞에 서실 때에 더욱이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고 주님 내가 정말 주의 말씀대로 이 진리들을 하나하나 순종하기 원하는데 내 힘으로 이게 도저히 되어지지가 않습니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마다 더욱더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것을 통하여서 성령님께서 또 우리의 삶을 강건하여 주시고 우리가 또 가정의 화평을 세우는 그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이십오 절 말씀에서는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우리 가정생활이 정말 바로 세워져야만 한 우리 삶 가운데의 모든 주님께서 누릴 수 있는 이 복들을 또한 누릴 수가 있고 우리 삶의 온전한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자리로 우리가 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아, 가정 관계 속에서, 부부관계와 또 자녀와의 관계와 이 모든 인간 관계 속에서 우리 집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개입하여 주시사 우리가 인간적인 힘으로 온전히 할 수 없는 그 모든 영역들 가운데 성령님께서 또한 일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 가정 가운데 화평을 가져다 주셔서 우리가 또 이것을 통하여서 온전히 또 우리 삶 가운데 추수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를 또 온전히 주님께서 양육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부부 관계와 가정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또 의를 나타내고 주님의 덕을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또한 주님의 말씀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고 우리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를 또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또 무엇보다도 인간 관계 속에서 이 가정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또 정말 쉽지 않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공동체 생활 속에, 이 가정 공동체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또한 온전한 평안이 임하지 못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님, 우리가 더욱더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내 안에 이 성품과 모든 영역 가운데 또 일하여 주셔서 오늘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내 심령 가운데 일하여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조명을 받을 때에 내가 더욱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인간적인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내 육적인 힘으로는 이 말씀을 도저히 살아낼 수가 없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화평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또한 말씀을 간절히 붙들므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또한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 힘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더욱더 나아가고 주님과 가까워지는 삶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그것을 또한 소원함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선포해 주신 이 귀한 말씀 가운데에 이 영적인 진리를 우리가 붙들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가정 가운데에 이 가정 관계를 통하여서 주님만 온전히 영광 받으실 수 있는 그 삶의 자리로 우리의 모든 가정 가정들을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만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